예쁜 이름만큼이나 아름다운 바다, 다도해를 가로지르는 천사대교. 지난 4월에 개통한 뒤 하루 평균 8,000대가 넘는 차들이 이곳을 지나고 있어. 전남을 대표하는 관광 랜드마크가 된 거야. 덕분에 암태와 자은 등 그동안 가보지 못했던 남도섬의 매력을 많은 사람들이 느끼게 됐지.
지금은 다리를 놓고 보니까 거리도 가깝고 하루에 다 볼 수 있고 풍경도 멋있고 그래서.
우리나라에서 가장 길기로 유명한 목포 해상 케이블카도 3개월 만에 50만 명이 이용했고 근대 모습을 볼 수 있는 목포 문화재거리도 함께 북적거리게 됐어. 이렇게 관광 인프라가 줄줄이 들어서면서 관광객들도 서남권의 변화를 느끼고 있지.
저희가 지금 진도 솔비치에 <laughs> 갔다가 이렇게 온 거거든요. 그래서 1박 2일 코스로 하기에 볼거리가 더 아무래도 생겨서 좋더라고요. 네.
2017년에 전남을 찾은 관광객은 5천만 명을 돌파했는데 이 중 절반은 여수와 순천 등 전남 동부권의 관광객이었어. 하지만 지금은 서남권에도 관광 인프라가 많이 생겨서 올해 서남권을 찾는 관광객이 1,500만 명은 넘을 것 같아. 전라남도는 무안공항 통합과 남해안 철도 전철화를 추진해 교통 인프라를 확대하고 광역 관광 프로그램을 운영해서 전남 관광을 평준화시키겠다는 계획이야. 앞으로의 남도 여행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아.